안녕하세요. 오늘은 분산 시스템의 과제 완벽 가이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크로서비스 아키텍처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문제들을 실무 중심으로 정리했습니다. 서비스 간 통신, 장애 전파, 데이터 일관성 등 실제 현장에서 자주 만나는 과제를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다룰 주요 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분산 시스템이 무엇인지부터 시작해서 서비스 간 통신 문제, 장애 전파와 연쇄 실패, 네트워크 지연과 타임아웃, 데이터 일관성 문제, 마지막으로 분산 시스템 설계 원칙까지 총 여섯 가지 주제를 다룹니다. 각 주제는 실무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분산 시스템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분산 시스템은 여러 개의 독립적인 컴퓨터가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하나의 시스템처럼 동작하는 구조를 말합니다. 각 서비스는 자신의 역할에 집중하면서 필요할 때 서로 통신합니다. 마치 회사의 각 부서가 독립적으로 일하면서도 하나의 목표를 향해 협력하는 것과 같습니다. 분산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독립적인 배포가 가능합니다. 둘째, 필요한 서비스만 선택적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각 서비스마다 적합한 기술 스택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문 서비스 예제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REST Controller annotation으로 주문 컨트롤러를 선언하고 Product 서비스를 주입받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Product 서비스는 다른 서비스와 통신하기 위한 인터페이스입니다. PostMapping annotation으로 주문 생성 endpoint를 정의합니다. createOrder method 안에서는 먼저 상품 서비스에서 재고를 확인합니다. 여기서 네트워크 통신이 발생합니다. Product 서비스 getProduct를 호출하면 HTTP 요청이 상품 서비스로 전송됩니다. 그 다음 주문 객체를 생성하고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합니다. 이처럼 분산 시스템에서는 여러 서비스가 협력하여 하나의 비즈니스 로직을 완성합니다. 분산 시스템의 주요 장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독립적 배포로 빠른 출시가 가능합니다. 주문 서비스만 수정했다면 주문 서비스만 배포하면 됩니다. 전체 시스템을 재배포할 필요가 없습니다. 둘째, 필요한 부분만 확장 가능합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대규모 이벤트 기간에 결제 서비스에만 트래픽이 몰린다면 결제 서비스만 서버를 증설하면 됩니다. 불필요한 리소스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팀별 독립적 개발이 가능합니다. 각 팀은 자신이 담당한 서비스에 집중할 수 있으며 다른 팀의 일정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넷플릭스, 아마존, 쿠팡 같은 대형 서비스들이 이런 패턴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분산 시스템의 첫 번째 과제인 서비스 간 통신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네트워크를 통해 다른 서비스를 호출할 때는 많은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아이피 주소가 바뀔 수 있고 서비스가 다운될 수 있으며 네트워크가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불확실성을 적절히 다루는 것이 핵심입니다. 해결책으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동적 서비스 탐색이 필요합니다. 서비스의 위치가 바뀌어도 자동으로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자동 load balancing이 필요합니다. 같은 서비스의 여러 instance 중 하나를 자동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셋째, health check 메커니즘이 필요합니다. 정상 동작하는 서비스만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hard coding된 통신 방식의 문제점을 코드로 살펴보겠습니다. Product 서비스 클래스에서 REST template을 생성합니다. getProduct method에서는 아이피 주소를 hard coding하여 상품 서비스를 호출합니다. 이 부분이 문제입니다. 서비스가 다른 서버로 이동하면 코드를 수정하고 다시 배포해야 합니다. 또한 타임아웃이나 재시도 로직이 전혀 없습니다. 서비스가 느려지면 무한정 기다리게 됩니다. 예외 처리도 없어서 서비스가 다운되면 전체 요청이 실패합니다. 이런 코드는 실제 운영 환경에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Service Discovery를 활용한 해결책을 알아보겠습니다. Service Discovery를 사용하면 동적 서비스 탐색이 가능해집니다. 각 서비스는 시작할 때 자신의 위치를 등록소에 등록합니다. 다른 서비스는 아이피 주소 대신 서비스 이름만으로 호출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도구로는 넷플릭스의 요리커와 해시코어프의 칸셀이 있습니다. 이러한 도구들은 자동 load balancing도 지원합니다. 같은 서비스의 여러 instance 중 하나를 round robin 방식으로 선택합니다. 또한 health check 기능도 제공하여 정상 동작하는 서비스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국내 대형 서비스인 쿠팡과 토스도 비슷한 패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장애 전파와 연쇄 실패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분산 시스템에서 가장 위험한 문제 중 하나입니다. 한 서비스의 장애가 다른 서비스로 퍼져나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마치 도미노처럼 한 조각이 넘어지면 전체가 무너지는 것과 같습니다. 월요일 아침 결제 서비스 하나가 느려졌을 뿐인데 주문, 배송, 심지어 상품 조회까지 모두 다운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째, Circuit Breaker 패턴을 적용해야 합니다. 둘째, fallback 메커니즘을 구현해야 합니다. 셋째, 서비스 격리 전략을 사용해야 합니다.
Circuit Breaker 패턴을 코드로 살펴보겠습니다. Payment Service 클래스에서 External Payment Gateway를 주입받습니다. 외부 결제 게이트웨이와 통신하기 위한 인터페이스입니다. ProcessPayment method에는 Circuit Breaker annotation이 붙어 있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Name 속성으로 Circuit Breaker의 이름을 지정하고 fallback method 속성으로 대체 method를 지정합니다. Method 내부에서는 외부 결제 게이트웨이를 호출합니다. 이 호출이 실패하거나 느릴 수 있습니다. Payment fallback method는 장애 발생 시 실행되는 대체 로직입니다. 결제 실패를 우아하게 처리하고 대기 상태로 반환합니다. 이렇게 하면 전체 시스템이 다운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Circuit Breaker의 동작 원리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Circuit Breaker는 전기 차단기처럼 동작합니다. 세 가지 상태가 있습니다. 첫째, closed 상태는 정상 동작 상태입니다. 모든 요청이 정상적으로 처리됩니다. 둘째, 오픈 상태는 회로 차단 상태입니다. 연속된 실패가 임계값을 초과하면 이 상태로 전환됩니다. 모든 요청이 즉시 실패하여 빠르게 응답합니다. 셋째, half open 상태는 복구 시도 중인 상태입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오픈 상태에서 half open으로 전환되어 제한된 요청만 허용합니다. 성공하면 closed로, 실패하면 다시 오픈으로 돌아갑니다. 이런 메커니즘으로 시스템의 자가 치유 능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네트워크 지연과 타임아웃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분산 시스템에서는 네트워크 호출이 항상 빠르게 응답한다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네트워크 상태, 서버 부하, 데이터 크기 등 다양한 요인이 응답 시간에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적절한 타임아웃 설정과 비동기 처리가 필수적입니다. 세 가지 핵심 개념이 있습니다. 첫째, connection timeout은 서버의 연결을 시도하는 최대 시간입니다. 둘째, read timeout은 서버로부터 응답을 기다리는 최대 시간입니다. 셋째, 비동기 처리를 고려해야 합니다. 모든 요청을 동기적으로 처리하면 성능 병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타임아웃 설정 예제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RestTemplateConfig 클래스에서 RestTemplate bean을 생성합니다. HTTP Components Client HTTP Request Factory를 사용하여 타임아웃을 설정합니다. setConnectTimeout method로 연결 타임아웃을 삼 초로 설정합니다. 서버의 연결을 시도하는 최대 시간입니다. 삼 초 안에 연결되지 않으면 예외가 발생합니다. setReadTimeout method로 읽기 타임아웃을 오 초로 설정합니다. 서버로부터 응답을 기다리는 최대 시간입니다.
오 초 안에 응답이 없으면 예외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무한대기를 방지하고 빠르게 실패할 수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서비스의 특성에 따라 적절한 타임아웃 값을 설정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로 데이터 일관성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분산 시스템에서는 각 서비스가 독립적인 데이터베이스를 가지므로 트랜잭션이 여러 서비스에 걸쳐 시행될 때 일관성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Monolithic 아키텍처에서는 데이터베이스 트랜잭션으로 쉽게 일관성을 보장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산 시스템에서는 각 서비스의 데이터베이스가 분리되어 있어 이것이 불가능합니다. 세 가지 핵심 개념이 있습니다. 첫째, 분산 트랜잭션은 매우 어렵고 성능 저하가 심합니다. 둘째, 최종 일관성 패턴을 사용해야 합니다. 셋째, 사거 패턴을 활용하여 보상 트랜잭션을 구현합니다. 사거 패턴 예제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Order Saga Orchestrator 클래스가 여러 서비스의 트랜잭션을 조율합니다. createOrder 메서드에서는 세 단계의 작업을 순차적으로 수행합니다. 첫째, 주문을 생성합니다. Order 서비스 createOrder를 호출하여 주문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둘째, 결제를 처리합니다. Payment 서비스 processPayment를 호출하여 결제를 진행합니다. 셋째, 재고를 차감합니다. Inventory 서비스 decreaseStock을 호출하여 재고를 업데이트합니다. 만약 이 과정에서 예외가 발생하면 catch 블록에서 compensate 메서드를 호출합니다. 이것이 보상 트랜잭션입니다. 이미 성공한 작업들을 되돌려 일관성을 유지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분산 환경에서도 데이터 일관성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최종 일관성 개념을 알아보겠습니다. 분산 시스템에서는 즉시 일관성 대신 최종 일관성을 추구합니다. 모든 업데이트가 즉시 모든 노드에 반영되지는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모든 노드가 동일한 상태에 도달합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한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첫째, 이벤트 기반 아키텍처를 사용합니다. 서비스는 상태 변경을 이벤트로 발행하고 다른 서비스는 이를 구독하여 처리합니다. 둘째, 메시지 큐를 활용합니다. Kafka나 RabbitMQ 같은 메시지 브로커를 통해 이벤트를 전달합니다. 셋째, 비동기 처리 패턴을 사용합니다. 즉시 응답이 필요하지 않은 작업은 비동기로 처리하여 성능을 개선합니다.
열 번째로 분산 시스템 설계 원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공적인 분산 시스템을 위해서는 명확한 설계 원칙이 필요합니다. 단일 책임 원칙, 느슨한 결합, 높은 응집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각 서비스는 명확한 경계와 책임을 가져야 합니다. 세 가지 핵심 개념이 있습니다. 첫째, domain driven design을 적용합니다. 비즈니스 도메인을 기준으로 서비스를 나눕니다. 둘째, 에이피아이 게이트웨이 패턴을 사용합니다. 클라이언트와 microservice 사이에 단일 진입점을 둡니다. 셋째, 서비스 mesh를 활용합니다. Istio나 Linkerd 같은 도구로 서비스 간 통신을 관리합니다. 모니터링과 관찰성도 중요합니다. 분산 시스템에서는 여러 서비스에 걸쳐 요청이 처리되므로 전체 흐름을 추적하고 모니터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 번의 사용자 요청이 여러 서비스를 거치며 처리되기 때문에 어느 지점에서 문제가 발생했는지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분산 tracing입니다. Zipkin이나 Jaeger를 사용하여 요청의 전체 경로를 추적합니다. 둘째, 중앙 집중식 logging입니다. ELK Stack이나 Splunk를 사용하여 모든 서비스의 로그를 한 곳에 모읍니다. 셋째, metric 수집 및 알림입니다. Prometheus와 Grafana를 사용하여 시스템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문제 발생 시 즉시 알림을 받습니다. 보안 고려 사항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서비스 간 통신이 네트워크를 통해 이루어지므로 인증, 인가, 암호화가 필수적입니다. Monolithic 아키텍처에서는 내부 함수 호출이었던 것이 분산 시스템에서는 네트워크 호출이 됩니다. 따라서 보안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 가지 핵심 보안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JWT 기반 인증을 사용합니다. JSON Web Token으로 사용자 인증 정보를 안전하게 전달합니다. 둘째, 서비스 간 엠티엘에스를 적용합니다. 상호 TLS 인증으로 서비스 간 통신을 암호화합니다. 셋째, 에이피아이 게이트웨이에서 보안 정책을 중앙 집중식으로 관리합니다. 인증, 인가, 요청 제한 등을 게이트웨이에서 처리합니다. 배포 전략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분산 시스템에서는 각 서비스를 독립적으로 배포할 수 있지만 서비스 간 의존성을 고려한 배포 전략이 필요합니다. 잘못된 배포는 전체 시스템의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주요 배포 전략이 있습니다. 첫째, blue green 배포입니다. 새 버전을 별도 환경에 배포하고 트래픽을 한 번에 전환합니다. 문제 발생 시 즉시 rollback할 수 있습니다. 둘째, canary 배포입니다. 일부 사용자에게만 새 버전을 제공하고 점진적으로 확대합니다.
셋째, rolling 업데이트입니다. instance를 하나씩 순차적으로 업데이트합니다. 무중단 배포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전 적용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산 시스템은 복잡도가 높으므로 처음부터 모든 것을 적용하기보다는 점진적으로 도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초보 개발자들이 모든 프로젝트를 분산 시스템으로 만들려고 하지만 이는 불필요한 복잡도만 증가시킵니다. 세 가지 핵심 팁을 기억하세요. 첫째, 작은 프로젝트는 monolithic으로 시작하세요. 규모가 커지고 필요성이 명확해지면 그때 분산 시스템으로 전환하면 됩니다. 둘째, 비즈니스 도메인을 기준으로 서비스를 분리하세요. 기술적인 레이어가 아니라 비즈니스 기능을 중심으로 나눠야 합니다. 셋째, DevOps 역량을 먼저 점검하세요. 분산 시스템은 운영 복잡도가 매우 높으므로 씨아이씨디, 모니터링, logging 같은 인프라가 먼저 준비되어야 합니다. 오늘 분산 시스템의 핵심 과제와 해결 방법을 배웠습니다. 서비스 간 통신, 장애 전파, 네트워크 지연, 데이터 일관성 등 실무에서 자주 만나는 문제들과 그 해결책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실무에 이 내용을 적용해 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